오늘 이것 좀 알려드릴게요. 꿀팁입니다. 무가 제일 맛있을 때 이제 그냥 막 저장하면 안 됩니다. 오래오래 저장해서 먹으려면요. 그건 내 꿀팁 알려드리고, 요 무 있죠. 무청. 요때 요때 얼른 이렇게 시들기 전에 얼른 이거 수확해서 무는 따로 저장하고, 요거 이제 무, 무청 있죠. 이거 진짜 보약이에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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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마어마하게 영양가 많아요. 이거, 요거요. 요렇게 이제 말려서 저장해놨다가 아, 내년에 겨울에 실컷 먹으란 말이에요. 요걸 내가 자세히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줄게요. 천천히 제대로 알려줄게요.
어젯밤에 여기는요 온도가 사 도까지 떨어졌어요. 영하. 아, 무 이제 이렇게 제가 비닐로 덮어가지고 낮에는 덮어주고 아침에는 열어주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무가 이렇게 실하게 켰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저 전에 내가 뭐야 저쪽 밭은요 잎을 이렇게 따주라겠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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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잎을 이렇게 잎을 따주라겠죠. 갖고 무가 실하게 만들려면요. 지금도 무가 잘 안 크고 있으면요, 요 무, 무 잎을 좀 따주고 이렇게. 전에 내가 알려줬잖아요. 그럼 무가 이렇게 굵어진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밑에 거 쭉쭉 이렇게 굵어지니까요. 어쨌든 이 무를 여러분 꿀팁 알려드릴게요. 요걸 무도 이렇게 이거 이거 다 심은 거 다 먹을 수는 없잖아요. 이거 그러니까 이걸 내년 봄까지 이제 이걸 뭐야 저장해서 먹으려면요, 빨리 요거, 요거 지금 서리가 된 서리 있거든. 약서리는 영하 일, 이 도 이제 그 영하 일, 이 도 떨 때는 약서리고, 이제 영하 밤에 이제 온도가 이제 이제 삼, 이제 사 도, 오 도, 육 도 떨어지면요, 요, 요 비닐이 안 덮고는요, 요 무가 속까지 얼어버립니다. 이게 겉만 살짝 이게 약설이 있잖아요. 영하 일, 이 도 이제 한두 번 이렇게, 이렇게 저 추워져 갖고 이제 살짝 이게 서리 내렸을 때는 요게요, 요게 이제 요, 요 육, 육질이 굉장히 이게 단단해지고 단맛이 올라갑니다. 내가 전에 알려주셨잖아요. 근데 이제 요걸 요 이제 무 있자, 이거 요 무잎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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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말할 때 그러네. 시래기 있죠. 요거, 요거 저장해서 먹여야 할 거 아니에요. 이거, 이거 아깝잖아요. 이거 누룩하면 안 되고. 그러니까 요걸 지금 말리세요. 요거 그러니까, 그러니까 영하로 더 이제 영하 한 삼, 삼 도, 이게 사 도, 오 도, 육 도 떨어지기 전에요. 얼른 이걸 뽑아가지고 저장하세요. 저장. 자, 저장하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먼저 이 무잎 있죠. 무잎을 잘라서 빨리 말리세요. 이제, 이제 이걸, 이걸 알려줄게. 이거, 이거. 안녕하세요. 화초장돌뱅이입니다. 오늘은 이제 무, 무 내년 봄까지 이제 저장해서 먹여야 할 거 아니요. 이거 또 농사 고생해서 심을 때 참 있잖아요. 이거, 가, 이거 가뭄에 또 저 심어놓고 보니까 또 폭염에 또 심어놓고 또 이제 또 이제 무가 좀 클만 하니까 또 이제 이제 굵어지기 시작하니까 그냥 폭우에 <laughs> 고생들 하셨죠? 어차피 이 이렇게 고생해서 이제 무농사 졌으면 어쨌든 내가 얼마 전에 알려줬잖아요. 이게 영하, 영하 일, 이 도까지는 어지간한 무가 이제 서리 맞으면 맛있어요. 이게 단단해지고 무가 더 맛있는데, 영하 이제, 이제 삼 도, 사 도, 오 도 이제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면요, 무가 이제 그 겉만 어는 게 아니라 속까지 이제 어느 정도 얼어버린다고. 이게 살짝. 그러면요, 겉에서 보기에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무가 단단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. 그거 김장 해봤자요, 그 양념 해봤자 맛없어. 그러니까요, 처음에 담을 때는 모르지. 나중에 이제 배추가 김치가 김장 김치가 이제 익어갈 때 이제 그때는요, 무가 다 녹아버리고 맛이 없어. 그러니까 지금 있잖아요, 영하, 영하 삼, 사 도 이렇게 이렇게 영하로 바, 밤의 온도가 떨어지기 전에 얼른 뽑아가지고 무는 무대로 이렇게 저장하고 잎은 잎대로 말리세요. 왜 그러냐면 이 무를 이게요, 겉잎이 이렇게 아깝잖아요. 이거 봐봐요. 이거 겉잎 이거 아깝잖아요. 이거 오, 이거 영양가가 어마어마하거든 이게. 그러니까 이 겉잎을 말리고 무는 바로 뽑자마자 저장하지 말고, 무는요 최하가 이십사 시간을 말려야 돼. 이게 그늘에다가 이거 이제 이렇게 잘라가지고 뿌리 있죠. 뿌리 좀 잘라가지고 이렇게 저장을. 왜냐면 무는 저장할 때요, 습도가 한 구십 퍼센트는 유지돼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. 요거 저장하는 방법하고, 어 이제 시래기 있죠. 이거 말리는 방법. 그거 아, 아, 그렇죠. 이거 아깝잖아. 어쨌든 내가 그래서 이것 좀 알려주려고 그래요. 무를 참 보면 이거 왜 무청을 왜 버려? 이거 영양가가 이거 어마어마해. 비타민 C 덩어리다. 비타민 D, B, A, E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 이거. 그러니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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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이거 무, 이 무 위에 잘라서 얼른 말리고, 이거 누래지기 전에 누래지기 전에 얼른 말리고, 요 무는요 하루 이십사 시간 있다가 이렇게 말렸다가 내가 이걸 여기서 지금 알려주기가 그렇네. 무를 지금 어, 이걸 뽑아가지고 가갖고 내가 이제 가서 그 저 내 연구소 가서 알려드릴게요. 나 따라와야지. 갑시다. 무 한 <laughs> 두 개만 뽑아갖고 가야지. 자, 갑시다. 자, 이렇게 갖고 왔어요. <laughs> 지금 누렇게 떴어. 왜 뜬자요? <laughs> 얘가 이걸 밭에서 영상을 찍고 깜빡하고 바빠가지고 이걸 지금 오늘이 영상 찍은 지가 지금 오늘 삼 일 됐나? <laughs> 삼 일 됐더니 이렇게 이렇게 비닐봉지에다 넣었더니 이렇게 떴어. 아직도 땡땡 하잖아 이거. 지금 삼 일 된 거였더니 비닐에다 넣었더니 썼어. 요게요, 어쨌든 빨리 밭에서 된서리 오기 전에 영하 삼 도부터, 원래요 그 또 다시 말해야 돼? 밭에서 말하고, 영하 일 도 이 도에서 이제 그 약서리 있잖아요. 약서리가 와가지고 이 무잎이 이제 서리가 내리잖아요. 그럼 서리가 살짝 내렸다가 녹았다 녹았다 한, 한 두세 번 하면요, 요, 요, 물 시래기도 맛있지만 요 무도 육질이 단단해지고, 예, 단맛이 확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요, 요게 맛있어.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여기서 그, 그, 요 겉에서, 요 겉에서 안쪽까지 이제 얼기 시작하면 안 돼. 그러니까요, 얼른 얼른 그냥 그냥 밭에다 놨다가 망가뜨리지 말고 어쨌든 이렇게 해요. 자, 이걸 이거 이제 자, 그냥 요거 아깝잖아요. 이거. 이게 보약이요. 봐보세요. 사람들이 요거 영양가가 막 컸어요. 요게 막 컸어요. 요, 요, 요걸 먹으면 요게, 요게 진짜 요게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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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보약이에요, 보약.
무청 잎 영양성분이 얼마나 많냐면요, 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이게 무청 잎 말려서 저장해서요, 겨울 내내 먹으면요, 칼슘이 풍부해 뼈, 치아 건강에 아주 진짜 좋아. 이거 꼭 이거 드세요. 말려서 드시면요, 이빨, 아, 뼈 건강 굉장히 대단합니다. 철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아, 빈혈 예방에 아주 좋고요. 비타민 A, C, K, 시력 보호, 피부 건강, 면역력 강화, 엽록소 해독작용, 혈액 정화, 피부 맑게 해줘서요, 건강에 큰 도움 준다.
이게, 이게 지, <laughs> 요거보다도 요게 진짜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보약을 버리지 말고 이걸 얼른 말리란 말이요. 알았어요? 어쨌든 자, 이게 가을 그 약선이 맞은 이 무잎은요, 여기에는 엄청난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게 엄청난.
요때 이렇게 이제 빨리 수확해서 요거 무청 있죠, 무 잎은 이렇게 말리시라고 이걸 빨랫줄에다가 쭉 걸어 가지고요, 검정 비닐 있죠, 햇빛이 맞지 않게, 그래야 영양소 파괴도 안 되지만 때깔도 이뻐진단 말이요.
얼른 밭으로 가요. 가갖고 요걸 뽑아다가 잘, 잘 봐요. 잘, 잘 봐요. 요거 별, 이거 받고 물로 깨끗이 씻지 말아요. 그냥 여기 있죠. 여기 봐갖고 무, 이 자를 때 여기 있죠. 여기, 여기 봐봐요. 이렇게 무 이파리 딴데, 무 이파리, 무, 무 이파리 딴데 있잖아요. 이렇게 쭉 보면 거기 있죠. 그 바로 여기, 여기까지 바싹 잘라야 돼. 이렇게 이렇게 자, 이렇게 조심해야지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렇게 잘라면 이렇게 이렇게 뭐 봤죠? 이렇게 이렇게 잘라 이렇게. 그래야지 요거 요렇게 해놓고요. 요걸 그늘에다가 이십사 시간 그늘에다가 건조한 데다 말리란 말이에요. 습긴 데다 놓지 말고, 습긴 데다 놓으면은 여기서 싹이 또 나. 꼭지도요. 그냥 다듬기만 이렇게 뿌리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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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듬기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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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상처 내지 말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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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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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. 이렇게 이제 이십사 시간 동안을 물, 물 캐자마자 막 뽑, 뽑아가지고 바로 그냥 저장한다고 하지 말고 여기에 수분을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을 얘가 수분을 날리란 말이에요. 이게 그거 이렇게 말리라고 그늘에다가 말려, 햇빛에 말리고 그늘에다 밝은 그늘에다가 습기 찬 데 말리고 밝은 그늘에 말려가지고 하루 이십사 시간, 하루 이십사 시간 있다가 이렇게 갖고 비닐봉지에다 있죠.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게 왜 그러냐면 비닐로 안 싸고 여기에 이제 공기가 직접 타잖아요. 왜 이십사 시간을 말리면요, 요 표면이 살짝 마른다고. 그러면요 바람도 덜 들어가. 요 안에 무, 바람 들어가면 뭐예요? 내년, 내년 봄에 저장해서 먹으려면 먹지도 못하게 바람 들어가면 뭐하냐고. 이게 이렇게 잘라서 비닐에다가 이렇게 넣어. 비닐 넣고 이렇게 하나만 넣지 말고 자, 이렇게 두세 개 있잖아요. 이렇게 아까 봤죠? 무, 무, 무 딴 데 있죠? 이렇게 잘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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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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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 이렇게 봤죠? 이렇게 자르고 꼭지 이렇게 따듬어. 이렇게 깔끔하게. 물로 빡빡 씻지 말고 이거 막 수세미로 막 빡빡 씻어갖고 어머니 기스나 안 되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, 세 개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집어넣어. 자, 이렇게 하고 봐요. 그래서 공기를 빼 하고 꾹 묶지 말고 한 바퀴 두 바퀴만 돌려. 얘도 숨을 쉬어야 돼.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이스박스 있죠. 아이스박스에 넣어가지고 우리 집 햇빛 안 들어오고 우리 집에서 제일 선선한데 얼지만 않는데 최대한 영하로만 안 떨어지면 돼. 이게 만약에요 영상 십 도 막 영상 십 도 이상 나가잖아요. 그러면 뭐 아무리 저장 잘해도 안 돼. 그러니까 얘가 그 너무 따뜻하면요 얘가 싹이 나기 시작해. <laughs> 그러니까 어쨌든 영상 오 도 이하, 오 도, 영 도면 좋고 오 도 이하 베란다나 직관이나 어디 있으면요 얼지 않게, 얼지 않게, 얼지 않게 이거요. 그래갖고 만약에 저 스티로폴에다가 넣어서 보관하면 좀, 너무 우리 베란다는 영하 오 도 이상 떨어져 그러면요 스티로폴에다 넣어가지고 영하 오 도에다가 다 떨어면요 얘가 스티로폴 넣었더면요 안 얼어. 진짜요. 영하 오 도는 스티로폴 안에서는 영 도밖에 안 돼요. 우리 집은 베란다나 어디가 아, 영하 삼 도, 이 도 가까이 떨어진다 그러면요 얘가 이렇게 얼진 않는데 어쨌든 그거 영 도를 맞춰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그러면요 종이 박스에다 넣어서 놓는 게 제일 좋고 영하 오 도 이상 떨어진다 아니 저 이제 영하 아 저 종이 박스에다는 일, 이 도, 영하 일, 이 도에다 넣으면요 거가 영 도가 유지되고, 그리고 이제 영하 우리 집 베란다는 너무 추워. 영하 오 도 이하를 떨어져 그러면요 시치리폴 박스에다 이거 넣어가지고 보관하면요 진짜 안 얼어요. 우리 집은 아 영하 이 도 삼 도 떨어진다. 이 도 그러면요 이렇게 이제 여기, 여기 있죠. 이렇게 박 종이 박스에다 이렇게 이거 묶지만 이렇게 돌리기만 해. 좀 숨 좀 쉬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만 딱 돌려놔. 돌려놓고 이거 이렇게 닫아갖고 이렇게 종이 박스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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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놓고요. 이렇게 이렇게 보관해요. 막 박스 테이프 막 붙이지 말고요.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놓고, 그리고 이제 우리 집은 베란다 아니 어쨌든 보관하는 데가 너무 추워 그러면 요거 꺼내. 여기다 안 돼. 어쨌든 이거 드러내고 자 이렇게 이제 자 이렇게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저장하면 이렇게 두 개씩 담아서 착착 담아서 이렇게 이제 우리 집은 영하 막 오 도 아래로 떨어진다. 이렇게 이제 여기다 닫아갖고 이렇게 뚜껑 딱 닫아놓으면요, 이렇게 뭐냐, 아 이거 진짜 안 얼어요 진짜요. 내년 봄까지 간다니까요. 이렇게. 그리고 무는 뒤있으면 큰 거, 큰 것은 먼저 먹고 중간 거나 좀 작은 걸로 보관해요. 그래야 오래 가요. 큰 것들은 이게 수분이 꽉 너무 이게 수분이 많기 때문에 빨리 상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요, 무는 제일 먼저 먹을 때 아끼지 말고 제일 큰 거부터 먹으란 말이에요. 작은 건 제일 나중에 먹어요. 진짜요. 우리 저장하다 보면요, 한 꺼내서 먹다 보면 이게, 이게 저장해 놓고 내년 봄에 보잖아요. 상할 때 보면 제일 큰 거부터가 상하더라고. 작은 것들은 아이고 초여름까지 안 썩어.
이렇게 알려줄 테니까 어쩌죠? 어쩌죠? 빨리 저, 저 밭에 가서 얼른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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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누렇게 변하기 전에 얼른 갖다가 이렇게 이제 지금 이제 더 추워지기 전에 얼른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거 갖다 이렇게 널어 널어. 얘는요, 서리 맞았다가 눈 맞았다가 서리 맞았다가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 까만 비닐로 이렇게 덮어놓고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내가 몇 년 전에 알려줬잖아요. 이렇게 그러면요, 그러면 처마 밑에다 걸어. 이렇게 이렇게 찬바람 맞았다가 얼었다 녹았다 <laughs> 찬바람 그렇게 말리면요, 시래기가 보들보들보들 맛있어. 이게 요게 요 요 무 요 요거까지 쪼글쪼글, 요것도 먹으면 맛있어요. 요거까지 쪼글쪼글 다 말라. 그러면 요거까지 같이 요거 잘라 버리지 마. 요거 같이 먹으라면 여기에 영양땅을 다 있단 말이에요. 이게 이렇게 말려서 어쨌든 하, 먹으면요 보약이 따로 없어. 보약이요. 이게 이게 바로 보약. 알았어요? 잘, 잘 알아들어 말이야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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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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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못난이가 보고 있잖아. 저거 지금 잘 알려주나 안 알려주나 보고 있다고. 알았어. 혼자 만지 말고 저 말똥이네 소똥이네 개똥이네 집에다가 전화해. 이렇게 하고, 아이 무 빨리 더 밭에다 놨다가 망가뜨리지 말고 무청 무청 이거 빨리 이렇게 그 무 뽑아다가 무청 무청대로 이렇게 잘라서 말리고, 무는 하루 말렸다가 이렇게 저장하라고 그래요. 그러면 근소리 누가요? 그러면 화초장 돌베개 유튜브 들어가서 구독하고 딸랑딸랑 해놓으면 화초장 돌베개 나가고 이러쿵저러쿵 다 알린다 그래요. 알았어요. <laughs> 자, 장돌뱅이 물러갑니다. 가요.